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산 임대 일반과세자의 부가가치세 신고를 홈택스에서 셀프 신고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임대업 단일 업종인 경우에 신고하는 방법을 확인해 볼 건데요. 이번에 홈택스 신고 화면이 많이 바뀌어서 신고 화면이 많이 생소하니까요. 이번 영상 끝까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홈택스에 신고할 사업자 본인 명의로 로그인하고요. 로그인된 화면에서 사업자 본인 이름 확인하고요. 바로 사업장 전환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팝업창에 보이는 사업장 중에서 지금 신고서를 작성하려는 사업장을 선택해 주고요. 화면에서 방금 선택한 사업장 상호 볼 수 있고요. 이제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러 가겠습니다. 이번 신고는 일반 과세자가 육 개월마다 해야 하는 정기 확정 신고니까 정기 확정 신고 항목 선택해 주고요. 이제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왔습니다. 신고서 작성을 바로 진행해 보면요. 지금 신고하는 사업장은 일반과세 사업장이니까 신고 대상 상자에서 일반과세자는 그대로 두면 되고요. 그리고 화면에서 이번 신고서의 신고 대상 기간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인 칠월에서 십이월까지인 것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업자 등록번호 맞게 불려왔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맞으면 옆에 있는 확인 버튼 클릭해 줍니다. 화면에 불려온 사업장 관련 기본 정보를 확인해 보고요. 모두 맞으면 저장해 줍니다. 화면이 넘어가면서 세금 비서를 이용해 보겠냐는 안내가 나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금 비서는 사용하지 않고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는 기본 화면에서 작성을 진행해 볼 거니까요. 이 안내에서는 아니요 선택했습니다. 이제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할 메인 화면에 도착했는데요. 예전에 비해서 화면이 완전히 바뀐 것 볼 수 있습니다. 부가세 신고서 작성을 이 한 화면 안에서 끝낼 수 있게 돼서 여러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작성했던 종전 신고서 작성 화면보다는 작성이 좀 더 수월해진 것 같기는 합니다. 이제 신고서 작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임대업 부가세 신고에서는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작성이 필수니까요. 우선 이 서식을 작성할 건데요. 매출세액 상자 아랫부분에 있는 펼치기 단추 클릭해 주고요. 아래로 펼쳐진 메뉴들 중에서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에 있는 입력하기 클릭해 줍니다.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를 작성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뜨면서 작은 알림창도 같이 뜨는데요. 이 알림창에서 확인을 누르면 직전기에 신고했던 신고서 내용이 불려와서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서식을 자동으로 채워주게 되고요.
여기서 취소를 누르면 명세서를 처음부터 새로 작성할 수 있도록 명세서 양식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금년에 신고할 임대 수입 내역이 직전기에 신고했던 것하고 완전히 동일한 경우에는 확인을 누르면 되고요. 기존에 신고했던 내용에서 임차인이 바뀌었든 같은 임차인인데 월세가 바뀌었든 뭐 하나라도 바뀌었다면 취소를 누르면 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부가세 신고를 하는 경우도 취소를 누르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서 확인을 누른 경우하고 취소를 누른 경우에 대해서 순서대로 모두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확인을 누르면 지금 화면처럼 명세서 내용이 자동으로 채워져서 모두 입력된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직전기에 신고했던 임차인, 보증금, 월세 정보를 그대로 불러와서 이번에 신고할 신고 대상 기간 육 개월에 대한 임대 수익 금액까지 모두 자동으로 계산해서 입력해 줍니다. 이 경우에는 자동으로 채워진 임대 수익 금액이 본인이 신고하려는 금액하고 같은지만 확인하면 되고요. 금액이 같으면 바로 입력 완료 클릭해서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작성을 끝내면 됩니다. 이번에는 취소를 선택한 경우에 입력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취소를 선택하면 지금 화면처럼 빈 명세서 입력 화면만 나타나고요. 이제 이 빈 명세서를 직접 작성해 나가야 합니다. 임대사업 명세 입력 버튼 클릭해서 임차인별 임대 수입 내용을 입력하는 팝업창을 하나 더 띄우고요. 여기에다가 신고할 임차인하고 임대 수입 내용을 모두 입력해 주면 됩니다. 이제 실제로 작성해 볼 건데요. 먼저 임차인 주민번호 입력하고 임차인 조회 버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임대 부동산 정보 입력해 주고요. 이제 화면을 좀 더 내려보면 임대 수입 내역을 입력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입력을 위해서는 먼저 계약 종류 상자에 있는 계속, 갱신, 신규, 종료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서 계속은 신고 대상 기간 육 개월 동안 동일한 임차인에게 동일한 보증금, 월세 등의 임대 조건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임대한 경우에 선택하고요. 갱신은 임차인은 동일하지만 육 개월 사이에 월세 같은 임대 조건을 변경한 경우에 선택해 주면 됩니다. 신규는 신고 대상 기간 육 개월 사이에 새로운 임차인하고 계약한 경우고요. 종료는 육 개월 사이에 기존 임차인이 계약 종료로 나간 경우에 선택하면 됩니다. 만일 육 개월 사이에 기존 임차인이 나가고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왔다면 먼저 종료를 선택해서 임대 조건을 등록해 주고요. 다음으로 신규 선택해서 임대 조건을 등록해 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작성을 해볼 건데요. 지금 화면에서는 갱신을 선택해서 작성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입력하는 사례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같은 임차인하고 월세 금액을 변경해서 갱신한 상황이고요. 월세는 갱신 전에 백이십만 원 세 번, 그리고 갱신 후에 백이십삼만 원 세 번을 받은 상황입니다. 갱신을 선택한 다음에 옆에 있는 갱신일 항목에 계약을 갱신한 날짜를 입력해 주고요. 그러면 입력한 갱신일을 기준으로 임대 조건을 입력할 화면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게 됩니다. 위쪽에는 갱신 전 기간 동안의 임대 조건을 입력하는 부분이 생기고요. 아래쪽에는 갱신 후 기간 동안의 임대 조건을 입력하는 부분이 생기는데요. 각 부분에 해당하는 임대 조건을 직접 입력해 줍니다. 먼저 갱신 전 부분부터 보증금, 월세 입력해 주는데요. 그러면 월세 합계 금액은 자동으로 계산돼서 입력됩니다. 화면에서 입력된 금액을 보면 석 달치 합계가 입력됐고요. 다음으로 갱신 후 기간 동안의 보증금, 월세를 입력해 줍니다. 입력을 모두 끝내면 지금 화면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입력을 끝내고 나면 놓치지 말고 꼭 한번 확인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자동으로 계산돼서 입력된 월세 합계 금액이 맞는지 확인하는 건데요. 앞에서 확인했듯이 갱신 전에는 석 달치 월세 합계가 입력됐었으니까 맞게 됐는데요. 지금 보이는 갱신 후 월세 합계 금액은 석 달치가 입력됐어야 하는데 입력된 금액을 보면 넉 달치 합계가 입력된 것 볼 수 있습니다. 잘못 입력된 건데요. 이렇게 잘못 입력된 부분이 있으면 해당 금액을 본인의 실제 수익 금액대로 다시 입력해 줘야 하는데요. 이 부분에 정확한 금액인 삼백육십구만 원 입력해 주면 됩니다. 부가세 신고에서는 사업자 본인의 실제 수입을 정확히 신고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 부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한 내용으로 입력을 모두 끝냈으면 입력 내용 추가하기 클릭해 주면 지금 화면처럼 위에서 작성한 임대 수입이 등록되는데요. 등록된 내용 중에서 위쪽 건은 갱신 전 임대 수입이고요. 아래쪽 건은 갱신 후 임대 수입이 등록된 겁니다. 이 두 건의 합계 금액이 이번에 신고할 임대 수입 총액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도 본인이 신고할 임대 수입 금액이 맞게 됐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모두 맞으면 적용하기 클릭해주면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에 방금 작성한 내용이 모두 등록되고요. 여기서 입력 완료 클릭해주면 명세서 작성이 끝나게 됩니다. 부동산 임대공급가액 명세서 작성까지 확인했고요. 이 다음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